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당은 인류의 초과학이며 자연이 우리에게 준 신비의 보물을 찾는 오기 명당입니다. 여기는 충청남도의 논산시 무슨 면입니까? 무슨 면입니까?
양촌면 중산리.
양촌면 중산리. 저희 누티브를 보고 의뢰인께서 산소를 감정하러 왔는데, 원래 이 산소가 이게 여기가 산소가 이게 산사태가 날 자리가 아닌데 산사태가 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닐로 갖다 덮여 놨는데, 원래 이게 위에 산소는 정조 할아버지, 밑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요 자리가 지금 현재 빠져나갔으며, 또 저 밑에는 부친 자리로서 요분도 산소를 이장 현재가 한 10년, 또 이분이 산소에 대해서 굉장하게 상당하게 많이 관심이 많았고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분입니다. 어떻든 간에 부모를 좋은 자리에 모셔야 된다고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며, 양택은 가보니까 아주 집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때 장사를 했는데 장사가 그리 잘 돼갖고 동네 부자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집이 살살 기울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못 사는 건 아닌데 조금 애로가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차 말씀드렸는데, 할아버지 때 잘 살았는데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면은 좋은 자리 못 들어오면은 또 기운이 꺾임으로 의해 가지고 후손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또 할아버지 때 잘 살아가 아버지 자리가 잘 못 들어오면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가지고 또 기운이 꺾이는 바람에 후손한테 영향이 많습니다. 여기 지금 아버지 자리, 아버지 여기 부친 자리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유명하신 분이 자리를 잡았다고를 하는데, 아무리 유명하신 분이라도 이 명당 자리를 찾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풍수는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풍수 박사는 될랑 몰라도 명당 잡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명당은 요 옆에 지금 이제 흰 포시해놓은 자리, 여기가 명당입니다. 그러나 요 자리가 사실 여기로 요 자리를 작업을 할 것인데, 사실상 이런 자리는 산소 쓰기가 상당하게 좀 어떤 풍수를 가지고 잠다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밑에 상당하게 지금 언덕이 지금 현재 졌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밑에 보강을 해가지고 자리를 잡아야 될 것이며, 요 자리에 정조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에 또 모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아버지 자리를 여기 이제 지금 집사람 여기 이쪽에 봅시다. 그지? 부친 자리를 아니 왼쪽에 그 자리, 요 자리를 지금 이제 모실 것이고, 모치는 돌아오시면은 이쪽에 자리를 모실 자리가 충분히 나옵니다. 자리가 넓다고 해서 우리가 복을 많이 받는 것이 아니고 좁다고 해서 작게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기의 강도가 따라서 그 기운을, 아니, 그 발복을 많이 받냐 작게 받냐 그 차이점이지, 넓다고 해서 양택은 넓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양택은 넓이에 비례해 소득도 비례한다고 제가 수차 말씀드렸으며, 지금 비닐을 덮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분도 좋은 자리를 모셔가지고 아마 집이 양택이기 때문에 상당하게 빨리 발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또 우리가 육관도사한테도 아마 또 그 명당 찾아준다고 해서 또 사기도 당하고 여러분한테 아마 또 다른 몇 분한테 좀 신뢰성을 많이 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누티브를 꾸준히 보고 신뢰성을 가지고 오늘 검증을 한번 해, 의뢰를 받아 가지고 오늘 여기 검증하러 왔습니다. 오늘따라 그래도 날씨가 조금 시원하면 아마 되게 더웠을 때는 산에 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좀. 아마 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또 여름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은 논산에 한번 좋은 자리를 검증을 하고 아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산소 요 지금 요 봉우리 같이 보이는데 이 봉우리는 밀리 내려와 갖고 시신은 요 안에 있고 요 밀리 내려온 봉우리가 또 요 산소 자리 같이 보입니다. 이건 아닙니다. 명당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것도 말씀드릴 수 있고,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